어, 동영상을 올린 지 며칠 안 되긴 했는데 제가 수요일 날 올렸던가요? 요번 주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짧을 것 같아요, 내용이. 음, 다우존스 지수, 에스앤피, 나스닥 모두 다 일 퍼센트, 나스닥 이 퍼센트 넘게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미국 시총 상위 종목을 보면 예외 없이 다 하락을 했거든요. 뭐 일라이릴리가 하락을 안 했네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업종에 상관이 없는 게 보시면 뭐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뭐 자동차, 그 다음에 하드웨어 쪽 다 하락을 했어요. 브로드컴, 엔비디아 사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 테슬라는 사 퍼센트, 사 점 육팔. 그리고 밑에 내려가보면 월마트가 이 점 오 퍼센트를 하락했습니다. 비-, 어, 카드, 엠에이, 비자 다 하락했고요. 오라클 소프트웨어 쪽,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이거 지금 헬스 그 제약업종도 하락을 했거든요. 제약? 그 보험, 제약 이런 쪽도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예외 없이 전체적으로 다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지난주 좀부터 조금 보면 주가가 이, 그, 이 데일리 봉 일 분봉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제 십이일 날 같은 경우에 큰 폭으로 하락했던 걸 전부 다 커버하고 올라가서 이게 이제 충격을 한번 받았는데도 밀고 올라가는 걸 보면서 세긴 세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다음날 쭉 따라서 밀고 올라갔어요. 십삼 일 날. 그런데 십사 일 날은 방향성이 없었고요. 십사 일 날 쭉 밑으로 빠졌었는데 이 빠진 거를 추세적으로 이제 확 빠졌던 걸 들어 올리고 막판에 장이 싹 물량을 밀어붙이면서 주가를 쫙 끌어올렸었거든요. 끌어올렸는데 다음날 툭 떨어지면서 시작했다가 주가를 밀어 올리는 것 같더니 장 후반부에 꼬리를 살짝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쭉 추세적으로 빠졌죠. 그러던 게 조금씩 밀어 올리다가 오늘 쭉 흘러내리는 걸 못 밀어 올렸어요. 그런데 후반부에서도 밀어 올리려는 시도는 이날도 있었고요. 이날도 있었는데 이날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도 마찬가지로 밀어 올리려고 쭉 했는데 이게 그렇게 강력하게 밀어 올라가지는 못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강하게 물량이 확 쏟아져서 후반부에 나왔지만 얘가 올라가지 못한 상황입니다. 어, 일봉으로 얘를 보면, 일봉으로 보면 흐름 자체가 쭉 밀고 올라오다가 여기서 고점을 한번 찍었죠. 십이월 오일에 작년 육 일이네요. 고점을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여기서부터 간략한 조정을 하-, 하던 게 추세로 일정 부분 조정을 좀 받았어요. 한 한 달 조금 넘게. 그런데 그 이후에 이 돌파를 시도했거든요. 근데 이 상승 돌파의 시도가 아주 빈약하게 살짝 고점을 돌파하면서 끝났습니다. 한번 시도하고 끝나고 다시 조정받다가 재차 시도했는데 끝났는데 여기 지금 장대 음봉을 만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일봉으로 엠에이씨디나 알에스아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 흐름 자체가 잘 안 보입니다. 빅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주봉으로 잠깐 바꿔보면, 그래서 장기적인 추세를 한번 트렌드를 우리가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자, 그게 이게 코로나 팬데믹 터지고 나서요. 이천이십 년 주가가 추세적으로 쭉 증가하고 있습니다. 상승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빅스 지수는 계속 하락하고 있죠. 근데 주가 상승 일정 후반부에 빅스 지수가 조금씩 들리기 시작합니다. 한번 들렸다가 내려왔죠. 근데 여기서 재차 들리죠. 또 들리잖아요. 엠에이씨디를 보면 주가가 쭉 올라가는 과정 중에 엠에이씨디가 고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올라가는데 얘가 고점에서 자꾸 낮아져요. 엠에이씨디 고점이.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를 보면 쭉 올라가다가 고점이 여기서 한번 두들겨 맞고 내려와서 다시 여기서 재차 고점을 찍었는데 여기서 하락하는 강도가 세지죠. 세졌다가 다시 위로 올라갔는데 고점 자체는 보시면 여기 이 차 고점을 찍고요. 여기는 고점이 낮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간 거거든요. 그래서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데 빅스 지수는 바닥을 치고 둥글게 올라가는 패-, 패턴을 보였고 엠에이씨디하고 알에스아이는 머리를 치고 밑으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를 보였거든요. 그리고는 알에스아이가 이 오십 밑에서 한참 동안 헤맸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바닥을 찍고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왔죠. 빅스 지수는 계속 내려왔습니다. 그러던 게 여기서 살짝 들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시기에 이거 좀 위험하다, 불안하다, 이게 방향성을 측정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무색하게, 그 얘기를 무색하게 빅스가 쭉 내려와 줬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강력한 뭔가를 보이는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도 방향을 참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큰 흐름으로 보면 여기서 바닥을 최종적으로 찍고요. 이제 여기가 들리긴 했지만 여기서 바닥을 한번 들렸죠. 이 바닥이 들렸죠. 여기도 지금 바닥이 들린 상황입니다. 내려와서 시도를 하다가 안 되고 쭉 위로 다시 들렸거든요. 추세적으로는 약간 이렇게 둥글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알에스아이는 눈에 확 보이죠. 여기 고점을 찍었고 여기서 고점이 살짝 낮아졌고 고점을 찍었고 고점이 낮아졌고 고점이 낮아지죠. 계속. 그리고 지금은 엠에이, 그러니까 주-, 이동평균선의 머리를 계속 두들겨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추세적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엠에이씨디를 보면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찍고 낮아졌는데 여기서 트렌드가 조금 들려 올라오면서 이 고점까지는 올라왔어요. 그런데 고점을 뚫지 못하고 밑으로 쭉 흘러내렸죠. 그리고 여기 보면 바닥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 여기 밑에 있는 요 바닥을 돌파하고 아래로 세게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방, 방향을 예측하기가 참 쉽지 않은 상황인 건 맞지만 최근 보면 트렌드가 윗방향의 강도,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강도보다는 아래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힘의 세력이 조금 더 커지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때가 됐고요. 물론 이 시기처럼 다시 강도가 약해지거나 주가를 밀어 올릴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 시기 이제 엠에이씨디나 이것들 알에스아이나 트렌드가 아직은 상대적으로 좀 버틸만 했는데 지금은 약간 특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좀 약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런 조정으로 향후에 끝날 수도 있지만 이런 조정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추세적인 흐름으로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감안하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이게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이렇게 분석을 할 거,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이 석유가가 삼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년 국채물을 보면 십 년 국채물 트렌드가 최근 이제 한 달 트렌드를 십 년 국채물 한 달 트렌드를 보면 쭉 빠졌던 게 이월 달 후반부에 다시 급격하게 올라왔는데 다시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주된 이유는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월 이십일, 이거 한겨레 보도입니다. 이월 이십, 아, 이, 이월 육일 날 김현, 김원철 기자께서 이제 보도한 건데, 이 미국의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는 기준물이 아니고, 기준금리가 아니고 십 년물 국채 수익률 하락을 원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 한 달 더, 아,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거 연합 인포맥스 기사인데 최진우 기자께서 이월 이십일 날 올린 겁니다. 미국의 이제 베센트가 이런 발언을 했거든요. 어, 국채 장기물 비중 확대는 아직 시기상, 시기상조다. 그러니까 장기물 십 년 국채물을 더 늘려서 발행할 생각은 없다. 이런 뜻인 게, 이런 뜻이죠. 그 얘기는 시장의 장기채의 공급이 늘지 않을 거라는 얘기고, 그 기대감으로 장기채 공급이 늘어나면 장기 채권 가격이 하락하겠죠. 그럼 장기, 장기 채권 수익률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기대감이 때문에 이제 십 년 국채물이 조금 수익률이 올라갔는데 그게 이제 상실되면서 이제 십 년 국채물 수익률이 좀 아랫방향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유가가 빠진 거는, 유가가 빠진 거는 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그 이천십팔 년도, 예, 요때 요 분을 암살한 그, 저, 뒤에서 사주한 그런 어떤 의문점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 카슈끄지 암살 배후 문제 때문에 이제 세계 정치 무대에서 약간은 뒤로 밀려난 상태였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최근에 이거 하죠. 사우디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중지하겠다고 이 사람 뜬금없이 뚫룩 나와요. 트럼프하고 관련해서.
그러면서 국제 무대, 정치 무대에 다시 중심점으로 일정 부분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행위를 트럼프가 하는 이유는 뭐 둘이 상, 상호 관계가 굉장히 좋은 점도 있지만 어, 트럼프 입장에서는 유가를 밑으로 밀어내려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가장 주된 이유는 지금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이 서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살인적이라고 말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민들은 먹고 사는 걸 걱정해야 되는, 하루 끼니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에 인플레이션에 직면해 있다, 미국이. 이런 상황들을 얘기하고 있고, 그렇게 인플레이션을 조절하는데 실패한 민주당이 공화당으로 정권을 이양해 줬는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신경 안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관세 전쟁, 관세 전쟁을 피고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들어오는 제조 물품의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비싼 고가품뿐만 아니라 저가품인 중국 제품까지도 다 그 관세와 관련된 게 걸려 있기 때문에 서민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서민들뿐만 아니라 좀 일반, 일반 중산층까지도 관세에 대한 부분들은, 그러니까 물가에 대한 부분들은 모두 다 피부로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어느 영역에선가는 그 물가 부분을 좀 낮게 낮춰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 사람들 기름 많이 쓰잖아요. 자동차 운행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 석유가를 낮춰줘서 그런 부분에서 일정 부분을 만회하려고 하는 그런 액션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거 이외에도 주거비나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컨트롤 해야 되는데 주거 비용도 상당히 많은 저 인플레이션 압력 비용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쉽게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가 그 석유가를 낮춘다고 해서 서민들이 전반적인 모든 물가들이 상승했는데 유가가 낮아진 걸로 그 만족스러움을 표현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향후에도 일정 부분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고, 오늘 주가 이렇게 큰 폭으로 내려간 이유는 이 경제 지표가 발표가 난 것들이 좀 좋지 않게 나와서 그렇거든요. 어, 미국 여기 지표 보면, 음, 미국의 여기, 예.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하는 그 플래시 PMI 속보치, PMI 속보치를 보면 이 composite 종합 지표가 오십이 점 칠에서 오십 점 사, 그 경계선이 오십 점에 바짝 붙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조 PMI 지수는 좀 기대치보다 살짝 올랐지만 이 서비스 PMI 지수는 오십구 점, 아니, 오십이 점 구에서 사십구 점 칠로 경기 수축 국면으로 진입을 해버렸습니다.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서비스업이 미국이, 미국에 이제 큰 폭으로 영향을, 경제, 이제 미국 경제에 영향을 미친다는 관점에서 놓고 보면 굉장히 지표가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죠. 거기다가 미시건 심리지수가 나왔는데 이게 미시건 심리지수거든요. 요게. 그런데 이게 칠십일 점 일에서 전월에 육십사 점 칠로 큰 폭으로 하락했어요. 이 육십칠 점 팔 예측했는데 그보다 훨씬 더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지수 역시 육십사 점 영으로 이 이전치보다 큰 폭으로 하락했어요. 변화가 없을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인플레이션 압력에 대한 심리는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지금 삼 점 삼에서 사 점 삼으로. 물론 기대치를 넘진 않았지만. 이거 이외에 이제 컨퍼런스 보드가 작년 일월 말에 나왔거든요. 일월 이십팔일인가? 보시면 네, 일월 이십팔일 날 나왔는데 여기, 이것도 역시 이거 컨퍼런스 보드의 심리지수거든요. 추세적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작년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그러니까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기대 심리로 탕 튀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래로 꺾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기대치도 현재 상황도. 그래서 이거 말고 이제 미국 중소자영업자, 소기업자 그 사람들 연합회에서도 이제 급등해서 올라갔는데 걔는 아직은 버티고 있는데 소비자 심리지수는 아랫방향으로 꺾이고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이제 소사업자, 중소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보기엔 아래로 꺾일 것 같거든요. 추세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소비에 영향을 미치고, 이게 이제 지난주에 발표된 것 중에 어, 실질 소매 판매가 있거든요. 그 부분도 급락했거든요. 자, 이겁니다. 이게 그 실질 소매하고 그다음에 이제 식음료 서비스, 그러니까 식당이나 레스토랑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술집이나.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일월 달에 급락했거든요. 이게 심리지수가 이월 달에도 지금 아랫방향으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일월 달뿐만 아니라 얘도 마찬가지고요. 요것도 심리지수가 지금 꺾였잖아요. 이월 달에 어, 요 미시건 심리지수가 얘가 지금 이 방향이 아랫방향으로 지금 계속 굳혀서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 피씨가 발표되면 그 역시 방향 트렌드가 아랫방향으로 꺾이는지 봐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미국 경제가 상당히, 그러니까 이게 고용이 좋다, 아, 좋아요. 근데 이제 좋은 게 트렌드를 계속 달려가는 속도가 붙은 상태에서 좋은 거하고 이게 종착 지점까지 다 왔기 때문에 끝물에 좋은 거하고는 사실 다른 부분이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미국 경제가 세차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 과정 중에 좋은 게 아니고 달려가는 끝물 종착지에 도착하는 순간, 그러니까 속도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 요런 부분에서 이제 좋은 거기 때문에 완전 고용 수준을 유지한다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나쁠 수도 있는 거예요. 완전 고용 됐다는 얘기는 그만큼 추가적으로 팽창하기가 쉽지 않다는 뜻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경제 지표가 향후에 어떻게 움직일지를 좀 모니터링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제 지표나 상황에 완전히 반기를 들고 하는 트럼프의 정책이 있죠. 이제 관세 정책은 이미 얘기를 했으니까 반대가 이제 그 정부 슬림화를 한다고 지금 공무원들을 대량 해고를 막 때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젠가요? 그, 그 신문 기사에 보면 어, 트럼프의 반감이 오십 퍼센트인가 오십 퍼센트 넘었다든가 하여튼 반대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지금 나오기 때문에 당선된 지 지금 얼마나 됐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큰 폭으로 그렇게 어, 반대에 대한 의견들이 세지는 걸 보면 제 생각에 이 트럼프 행정부가 이 시작부터 약간 삐끄덕거리고 좋지 않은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이 트럼프가 한번 옹고집이기 때문에 상황이 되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끝까지 하는 패턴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기 때는 여러 가지 주변에 있는 장관이나 이런 분들이 반대를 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못했는데 이번에는 그래서 자기 반기를 안 들고 자기 말을 따르는 사람들을 다 주변에다 배치하고 액션을 취하고 있는데 이 이제 국민들의 반감이나 이런 것들을 이걸 누르고 그냥 갈지 아니면 자기 노선을 바꿀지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지켜봐야 될 중요한 이제 포커스가 아닌가. 그래서 경제 지표들 중에 이제 고용하고 소비 지표 잘 들여다봐야 될 것 같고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주가에 대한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면밀하게 그 들여다봐야 할 대, 어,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